오, 금고, 금고. 야, 금고가 3개나 있네? 돌겠네, 이거. 3개를 해킹해야 되네. 아! <laughs> 해킹을 아무리 실패해도 죽지는 않는다고. 홀리. 얘 개다, 개다, 개. 얘도 다 찍었던 걸로 기억해. 다음. 야, 이거는 진짜 하루살이처럼 해야 돼. 코앞에 있는 것만 해야 돼요, 이거는. 욕심 부리면 못 깨. 하나씩 하나씩 침착하게. 왼쪽으로 꺾인 거 필요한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 자동 해킹 있잖아. 자동 해킹 한번 쓰자. 이거 어차피 5개 이상 못 갖고 다녀. Good good. 권총 철갑탄. 아씨. 필름 4개. 찍히지도 않아요. <laughs> 끔찍한 상상이다, 저건 진짜. 진짜 끔찍한 상상이다. Mimic이냐? 씨. 그래서 다크소울이 그러잖아. Mimic이야, mimic. 뭔 소리가 이렇게, 아씨.
너무 무서워. 빨리 죽여야 돼, 무서워서. 자, 그러면 여기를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계단 어디에서 이어지는데 2층에서 2층도 갈 수 있고 1층에서 1층도 갈 수 있고, 내가 지금 2층이잖아. 1층, 2층 갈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왜 길을 모르겠냐? 포세이돈. 내가 커튼을 걷어올리겠네. 1층에서 한번 가보자, 어떻게든. 제가 왜 이걸 지금 가려고 그러냐면 저 분명 까먹어요. 또 나왔네 이거. 어? 이걸 피하다니. 저 마체테 같은 거 내가 갖고 싶다. 이거. 이 마체테. 근데 이 게임은 내 석궁을 쏘고 나서 안 돌려주나 보네? 소위 화살 80원. 내가 피했다고? <laughs> 저 녀석이 피한 게 아니라 내가 피했다고. 내 화살이. 아! 아, 뭐야. 하... 이거 어딨냐, 기계 그거 끄는 거. 기계 끄는 거 어딨냐, 이거.
일단 이거에 해킹해가지고 피라도 채우자. 공짜 피 한번 채우자. 기계 끄는 게 어디 있을 텐데 못 찾겠네. 어? Hurry up. Good. 근데 제가 방금 전에 뭐 하다가 뭘 해킹하고 있었지? 까먹었네? 뭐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가자. 그럼 까먹었으니까 그냥 가죠. 갑자기 이상한 삼천포로 빠졌는데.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걷고. 적에 의해 작동된 개꿀. Headshot. 요 아니었지? 요 안에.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 아니었나? 맞다 맞다. 찾았다 찾았다. 야, 이것 봐. 내 말이 맞잖아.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있네. 자동 장력 보정기로 착탄 시에 화살이 부서질 확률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야! 야! 저장. 이거죠. 나가자. 탈출, 탈출. 봐봐. 이제 이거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다 쏴볼게. 야, 안 부서져. 개꿀. 크, 이거지, 여러분들. 이 좀나방들아. 이거다. 가자, 가자. 우리 좀나방군들이 걱정이 참 많어.
여기 어디냐? 내비게이션, 아, 여기 맞죠? 불 있냐? 불도 있고. 완벽. 로맨틱 성공적. 갑시다. 유정자은행. 자동 판매기. 전기, 소위 화살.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이거 해킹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내가 다 서운하네 갑자기. 나를 그런 사람으로 취급했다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을 하는 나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밖에 생각을 안 하는데 나는 하루 종일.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것도 엄청 트위스트해서 가다 본데? Good job. 물약은 많고. 소위 화살. 매콤한 간장 맛을 봐라 이놈들아. 자,
I can see your breath.
얼음인간.
You think you're gonna finish me in here, you old fruit? The other saps you tossed to this meat locker all panicked like rabbits. I just watched and waited. And when they started to kick, I started to scavenge. Made myself a little splicer cocktail, I did. You can't come in from the cold, then you gotta grow ice over your heart. And the Iceman cometh, Sander baby. The Iceman fucking cometh.
<laughs> 타제 스냅을 맛봐라 이놈들아. 다 태워, 다 태워. 뭔가 아이템이 있는 것처럼 다 막아. 와! 점퍼가 다 있네, 점퍼가. 뭐야. 너 후루키님 어서오세요. 점퍼가 있네, 점퍼가. 그리고 저기에 뭐 몹이 있나봐. 아, 얘네들 다 몹인가봐. 일어나나봐.
왜 이래?
Guess the old grape finally sent someone. Son of a bitch. Left me to freeze.
해변의 아들.
Oh, I've got a pose all picked out for you.
무기를 장전하려면 X를 누르십시오. 뭐 한 거야 나한테? 왜 날 녹여주지? 아, 녹여주는 건 녹여주는 건데, 아, 뻘짓을 하면서 죽일 필요가 없었네. 우리한테는 갓 렌치가 있잖아. 아, 원래는, 아, 그래요? 원래는 제가 얼어서 보관하는 애인데 주인공이 알아서 녹은 거야. 주인공이 알아서 녹은 게 맞아요? 아, 석궁을 여기서 또 주네 이거? 아, 여러분들 이 게임이 중간중간마다 무기가 계속 다 권총, 뭐 기관총 이런 게 나오잖아. 근데 이게 왜 나오나 했더니 진행하면서 못 먹고 지나치면은 또 먹으라고 계속 나오나 봐, 한두 번씩. 그런 거였네.
What are you say to me?
어이! 어이, 전기 면역?
아, 이 자식 잘도 도망가는구나. 아이씨. 초능력은 너무한 거 아니야?
That was bracing. Take a photo of him and place it in the quadtych. <laughs> I'm feeling full, like an expectant mama.
오, 적에게 냉기 강화의 맛을 톡톡히 맛보여주세요. 새 전투 강화제 냉기 강화. 냉기 공격으로 받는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렌치로 공격한 적을 얼릴 수 있습니다. 야, 좋은데? 기계 파괴자 뭐야? 오케이. 아, 앤서님 어서오세요. 아, 원래 이 게임을 하다가 스투를 한 거예요. <laughs> 아닌가? 반대인가? 뭐 딱히 뭐 두 개의 중점을 더 둬서 하진 않습니다. 두 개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해킹 한번 하고요. 해킹은 뭐 이제 식은 죽 누워서 먹기지. <laughs> 너무 스투만 이틀 연속 스투만 했잖아. 근데 스투만 하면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너무 심심하지. 각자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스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시참을 해가지고 스타 아시는 분들이 재밌게 할 수 있고, 바이오쇼크는 이제 시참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모르는 사람들도 그냥 볼만하고. 나 어딨어? 근데? 목표가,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사진 안 찍고 왔네? 사진 까먹고 있었어. 여기는 좀 자세가 별론데? 뭐야 이거.
Good job. 그러면 퀘스트 완료.
Yes! Now put the picture in the frame.
액자에 사진을 넣게.
Let's see what we've got here.
그리고 여기에 길이 엄청 있는데 여기를 다시 오라고 하려나? 그냥 가보자. 포세이돈 플라자. 둘러보자. 뭔 소리야 이게? 아틀라스가 시키는 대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 계속 말 거는 애 있잖아요 지금. 걔가 아틀라스가 목표로 준 앤드류 라이언한테 가는 잠수정 열쇠를 갖고 있어요. 근데 안 줘. 그래서 시키는 대로 좀 하고 있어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또 나왔네 이거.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너 근데 리틀 시스터랑 같이 있는 거 맞아? 근데 뭐가 자꾸 날 비추는데? 조명이? 깨지지도 않고 뭐야 이거. 일단 리틀 시스터 만날 때까지 기다리게 하죠. 네이팜, 세쪽 화살 45개. 산탄도 뭐 충분하고. 아니 아시냐고? <laughs> 아니 그럼 내가 하고 있는데 내가 알아야지. 뭐 당연한 거를 말했더만 당황하네. 아, 당황하는 게 아니라 날 칭찬하는 상황이 왜 나오는 거야? <laughs> 당연한 얘기를 했는데. 술고래. 술을 마셔도 이브가 줄어들지 않는다. 흡혈 충동. 렌치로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 체력과 이브가 조금 회복됩니다. 이거 시체 흡혈도 되나 그러면?
시체 흡혈은 안 되겠지? 될 것 같기도 해. 옛날 게임이라. 아, 시체는 안 돼요. 야, 씨, 옛날 게임 치고 교활한데? 아, 이 스포트라이트 이거 거슬려 죽겠네 저거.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라서 데미지를 주면서 좀 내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눈부셔 죽겠네 진짜. 딴띵 다리다리 돈돈 따라란 딴딴 돈돈 따라. 저게 뭔가 좀 불안하다. 이거 로보트 끄는데 어디냐 이거. 여기 있지? 그러면은 여러분들 고수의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아, 렌치 어는 거 봐 이제. 호롤롤로 숍. 아, 20달러. 야, 얼린다며 안 얼잖아 저거. You are my angel. 일로와. 우리 또리 데리고 가자. 20달러라니 돈 들어가는 줄 몰랐는데? <laughs> 고수 냄새 같은 플레이였다. 발냄새. <laughs> 발냄새 같은 플레이였어. 20달러를 달라고 할 줄 몰랐지. 일어나, 똘똘이. 쟤 안 죽고 도망갔잖아 지금. 오, 와, 화살이다. 화살이랑.
Vandalism is a serious crime. Remember, vandals are parasites.
호롤롤로. 어?
Vandalism is a serious crime.
빅대디 도와줘. 저 자식이 나를 도와줘. 와, 얘 손에 끼고 있는 거 봐. 얘 뭐해? 너는 또 뭐하고? 와! <laughs> 신나. 너 왜 그래? 뭐해?
얘 왜 이래? 왜 섀도우? 아, 나한테 왜 그래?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오지마. 날 왜 때렸지 얘가 방금? 뭐지? 자, 얘를 이제 여러분들 비켜봐 임마. 얘를 어떻게 하면은 리틀시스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죽이지 이거? 얘 엄청 세 보이잖아 지금. 이 간장화살 한번 써보자. 저장 한번 하고. 어우! 아, 자식아 임마. 엘리트 바우. 잠깐만요. 아, 저 장난하나 지금. 어디 갔어 이거? 아, 승리를 만끽해야 되는데 지금. 오케이, 다시 치운 거지.
근데 폭발 세뇌가 첫 발이 빗나갔어. 첫 발이. 어떡할까 이거 여러분들? 채취할까 구원할까? 장전 좀 해놓고. 아! 장전 버튼과 채취 버튼은 왜 X인가? 잘 됐어, 잘 됐어. 필요하긴 했어. 그러면은 얼어붙은 터널 가서. 근데 어차피 그거 할 거야. 나중에 괜찮을 거야. 이 채취를 내가 두 번밖에 안 했나 그러지 않았나? 세 번 했나? 세 번, 두 번, 세 번. 이거 알 수 있나요? 내가 몇 번 채취했나? 한 마리 마법사 있는데 바운서가 또 있나 보네. 싸우네, 바운서랑. 저게 왜 저래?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저 자식 먼저 죽이자. 얘는 구원해주자, 구원. 이브 모으고 잘 됐지 뭐. 어디 있지? 이거를 먼저 정리를 해. 나 이따가 봬요, 앤서님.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를 만났고.